제가 게임 유튜버가 된다고 했잖아요. 잠깐만요, 좀 더. 이렇게 만나니 좀 어색, 음, 아무튼 시작할게요. 제가 열심히 꾸민 집입니다. 제가 그동안 게임 유튜버가 되는 그거에, 그걸 알려, 알려왔어요. <clears throat> 요즘 시간이 너무 없어서 조금이라도 시간 내려고. 목소리가 왜 이러냐? 목소리가 왜 이러냐? 어제 현지에 하는 방법이, 어제 현지에서 막 소리, 막 제가 아니, 진짜 아니야 언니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언니가 그거 해가지고 너 기분이 어때? 해가지고 딱 하거든요. 겁나 아하 이래가지고 아무튼 이 층을 여긴 음, 여기서 제가 하유이 시작할 집입니다. 아무튼 집 소개를 할게요. 화장실, 얼굴팩, 그리고 삼 층은 제 방이니까. 여긴 전재산이 다 들어있고요. 음, 삼 층에 사는 음, 사람이 저거든요. 제가 이 전재산을 관리하는 거죠. 그리고 막내, 뭐 막내, 구구가가. 이 아마 좀 여기 갈 거거든요. 어디 가려고 했었지? 여기. 제가 어제 현지 두 번 있대요. 응, 응.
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사실 이거 말고 다른 거 할까 생각을 겁나 많이 했는데 이게 진짜 다시 봐도 감탄이네. 예, 예, 예. 이 발자국 이거 아닌데? 아니, 제가 화장해드릴게요. 핑크핑크 핑크핑크로 화장해줄게요. 어, 된 거구나. 어때요? 예쁘죠? 예쁘지? 예쁘죠? 뭐야? 아, 괜찮아요. 세탁기 소리예요. 음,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. 선물이에요. 기념품. 거울 한번 봐보세요. 마음에 드는군요. 어때요? 예쁘죠? 음, 게임 영상을 찾아보는, 아니, 게임 영상을 보는 건 뭔가, 예, 제 친구 모찌도 이, 이 영상을 보고 하기 때문에 영상을 잘 찍어야 돼서. 음, 요즘 진짜 뭐 할 게 없어요. 할 것도 없고, 근데 영상을 찍으려면 시간도 없고, 만약에 영상을 잘 찍었, 아, 저번에 사장님 해주신 분, 거기 사장님 영상을 찍을 시간이 너무 없어요. 예? 응? 응? 변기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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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어? 어? 와. 아무튼 제가 아무튼 으 할 말이 없다. 고양이 나는 털복숭이. 제 친구, 제 친구가 이렇게 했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 피부색 빼고. 이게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이 더 귀여운데. 이렇게 했거든요, 제 친구는. 저는 따라하지 않겠답니다. 귀엽긴 한데 따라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놨는데 진짜 귀여운데. 눈도 똑같네. 뿌이. 어, 귀여운데. 이거이 하는 게 좀 귀여워요. 일 번, 이 번, 일, 이 번. 둘 다 귀여운데? 이걸로 할게요. 마음에 안 들면 바꾸면 돼요. 새로운 고양이가 나왔습니다. 고양이 가출 이라고 할 뻔. 햄스터랑 강아지 그림이 있거든요. 고양이 그림도 해야죠. 저는 유튜버가 얼마나 힘든지 유튜버가 또 되고 싶어서 했거든요. 너무 어렵네요. 우와. 사실 전 예전에 아바타에도 겁나 많이 있거든요. 한 집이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진짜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이거 물고기. 아무튼 저는 여기 왜 왔더요? 아하, 기억났다. 네. 여러분, 카와이. 귀엽죠? 봐봐요. 얼마나 작은데. 응. 어, 아니. 앞으로 시간을 좀 많이 내볼게요. 제가 아홉 시에 맨날 어딜 가야 돼요? 센터라고 알려나? 아동센터? 아직 제가 여기, 여기 수영장 있는 집만 꾸민 거라서 아직 나머지 집은 다 미완, 미완성이어갖고 어. 음, 다음에 또 만나요. 빠이요. 뭐.